음, 요즘 숙소 에피소드는 어 최근에 지범이가 저랑 제가 지범이한테 야 지범아 게임 뭐 할 거 없냐 해가지고 지범이가 아 형 요새 그거 재밌다고 그 말해도 되나? 그 그거 단풍잎 이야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단풍잎 이야기. <laughs> 단풍잎 이야기 그거 했는데 지범이가 두 시간 동안 엄청 재밌게 하던데 마지막 한 시간에 아 형 그냥 안 할래요 이러더라고요. 네, 근데 지, 지범이가 진짜 지범이가 형 이거 진짜 요새 재밌다고 같이 하자고 하는데 어 그래 우리 꼭 꼭 꼭 우리 고렙이 돼가지고 파플라투스를 잡자. 파플라투스라는 몬스터가 있어요. 그 시간 몬스터 <laughs> 카오스 파플라투스를 꼭 잡자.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이, 결국 두 시간 만에 접었어요. 저희 오늘 또 스케줄 갔는데 대기 시간에 제가 지범 대기 시간 따분한데 체스 한 판 할까 하니까 하, 또 못하는 못하면서 이런 식으로 저를 도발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, 또 옛날 딱 했는데 또 지범이가 또 아무 수도 못 쓰고 져버렸죠. 지범이가. 너 진짜 못해 지범아. 응? 더 이상 나한테 덤비지 마. 아 제가 제일 잘해요. 제가 제일 잘해.